안녕. 저 머리 짱 길죠? 오늘 월요일인데 이번 주 금요일날 드디어 자르러 갑니다. 독일에 왔을 때 완전 짧은 단발이었는데 벌써 오늘은 휴가 둘째 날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저번 주 토요일 날 마지막으로 일하고 저는 2주 동안 휴가를 받았거든요. 되게 기분이 좋은 상태예요. 오늘 장도 보러 갔다 왔고 저번 주인가 주말에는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한 날이 있었어요. 진짜 침대에만 누워 있었고 일요일 날이었는데 헬스장도 못 갔고 몸도 너무 찌뿌둥하고 입맛도 없었거든요. 근데 입맛이 없다는 게 음식을 먹고 싶지 않은 건 아니고 뭘 먹어도 맛이 없으니까 자꾸 군것질하고 배달시켜 먹고 막 이러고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날이 있어도 그럴 때가 있어도 문제 삼지 않고 아, 이건 좀 별로다, 이 상태 별로다 이러지 않고 그냥 그 상태로 내버려 두려고 해요. 억지로 생산적이려 하지 않고 지금은 이런 흐름이구나, 그냥 지금은 이런 흐름 속에 이런 부분이구나 내 인생에서 하고 허용하는 연습을 좀 하고 있어요. 우리가 다 인간이기 때문에 로봇이 아니고 쉼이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쉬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쉴 수밖에 없는데 그 쉴 때 마음이 불편하게 쉬는 선택을 하는 거는 정말 바보 같기도 하고 온전히 쉬지 못하는 거라고도 생각되어서, 살다 보면 손 하나 까딱하고 싶지 않고 모든 게 귀찮은 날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아, 빨리 이 상황에서 벗어나야 돼. 이 상황은 뭔가 잘못됐어 라고 하면서 침대에 누워있기보다 아, 나는 지금 이런 상태구나. 그래, 이런 날 허용해주자. 손 하나 까딱하고 싶지 않은 나를 허용해주자. 이러고 침대에 그냥 마음이 불편하지만 아, 편하게 누워있어도 돼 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면서 누워있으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 마음도 어디서 왔나 살펴보면 어렸을 때부터 계속 뭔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생산적인 일과는 좀 거리가 먼 이야기일 수 있는데 현대인들이 마음 편하게 쉬지 못하고 계속 뭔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저는 근원적으로 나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존재와 연결되는 거죠. 내 존재는 있는 그대로 가치가 있지 않다. 그러니까 내 존재는 그냥 내가 지금 숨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어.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가져도 되는 존재야. 나는 그만큼 소중한 존재야. 라는 그 밑바탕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성취에 대한 마음도 있지만 어쨌든 근본적으로 내 존재에 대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나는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야. 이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더 온전한 편하게 쉬는 게 안 됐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와 엄마를 기쁘게 해줘야 한다는 책임감, 뭔가 해내야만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믿음, 그런 게 되게 오랫동안 크게 있었어요, 제 안에. 근데 이제는 조금씩 그 틀에서 벗어나고 싶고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이란 걸 스스로 인정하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나는 똑같은 난데 내가 날씬한 사람일 때는 나는 뭔가 더 가치가 있고, 내가 뚱뚱하면 가치가 없고, 내가 돈이 많은 사람이고 돈을 잘 버는 사람이면 내 가치가 올라가고, 내가 돈을 잘 못 버는 사람이면 내 가치는 떨어진다? 라고 하는 생각이 깊게 있었는데 그 생각에서 벗어나게 된 것 같아요. 내 가치는 불변의 어떤 가치이고 나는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사랑받을 가치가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모두가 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많은 돈이나 날씬한 몸을 추구하면 안 되는 게 아니니까. 그냥 날씬한 몸 갖고 싶으면 날씬한 몸 추구해도 되고 많은 돈 갖고 싶으면 많은 돈을 추구해도 되지만 그거를 자기의 존재 가치와 연결짓는 순간 불행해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 상태, 제가 돈이 많던 적던 날씬하던 뚱뚱하던 침대에 누워있기만 하건 생산적인 일을 많이 했건 내 존재는 항상 소중한 가치를 지닌다고 생각하지만 저도 날씬해지고 싶고 돈 많고 싶거든요. 근데 그거는 내 존재 가치와 연결짓지 않고 그냥 내가 그런 것들을 누리면 좋으니까 원하는 거지 내 존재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거에서는 벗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정말 오랜만에 영화 피터팬을 다시 봤어요. 엄청 오래된 영화인데 피터팬 실사화된 영화거든요. 2002년 영화인가? 2005년 영화인가? 진짜 옛날 영화인데 진짜 잘 만들어. 지금 봐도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어릴 때는 단순히 재밌게만 봤던 영화인데 이번엔 완전히 다르게 느껴졌어요. 피터팬은 감정을 회피하는 아이잖아요. 사실 사랑, 슬픔, 질투 같은 복잡한 감정을 느끼는 게 무서워서 도망치고 그냥 즐겁게만 살고 싶어서 어른이 되기 싫어하는 아이잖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저랬던 마음이 있었구나 느꼈어요. 힘든 감정, 복잡한 나의 깊은, 심도 깊은 감정들을 억누르며 살아왔던 제 모습이 좀 겹쳐 보이기도 했어요. 심도 깊은 감정들, 뭐 고통이라든지 책임감, 부담감, 압박감, 질투, 그리고 사랑, 이런 건 좋은 감정이지만 이런 모든 굉장히 농도가 짙은, 느꼈을 때 짙은 감정이니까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기에 벅차다고 느껴서 그 감정들을 아무 감정도 느끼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던 시기가 되게 길게 있었거든요. 근데 나쁜 감정들, 좋은 감정들을 모두 다 느낄 줄 알아야만 사랑도 정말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들을 느끼면 안 되는 것, 느끼기 싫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관점에서도 많이 벗어난 것 같아요. 모든 감정들을 소중하게 바라보게 됐달까? 그런 게 더 느껴졌고요. 그리고 제가 그 영화에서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영화의 설정상 요정은 믿는 사람이 있어야 존재한다 라는 설정이거든요. 그래서 영화 속에서 누군가가 난 요정을 믿지 않아. 요정이 어딨어 세상에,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 라고 말하면 그 순간마다 요정 하나가 죽는다 라는 그 설정의 이야기거든요. 그 장면을 보면서 믿음이 존재를 만든다 라는 말을 새삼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우리의 감정, 가능성, 에너지마저도 누군가의 믿음이 아니고 내 스스로의 믿음으로 만들어지는 것. 이 세상은 그냥 우리들이 믿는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존재하는 거 아닐까? 그게 진짜 마음 공부고 끌어당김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영화에서 그 작은 설정 하나가 되게 크게 다가왔어요. 그냥 재밌는 설정으로만 생각했었는데 그게 끌어당김, 우주의 파동 이런 거랑도 되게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 생각을 재밌게 영화에 녹여든 것 같아요. 그래서 팅커벨이 막 죽을 상황에 놓였을 때 피터팬과 많은 사람들이 나는 요정을 믿어 이렇게 한마음으로 막 외쳤을 때 팅커벨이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정말 믿음이 현실을 창조한다 라는 그 메시지를 되게 재밌게 녹여낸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제 독일에 온 지 8개월이 됐으니까 또 지난 독일 처음 와서부터 지금까지를 돌아보면 작년에 한국에서 준비를 해서 시작해서 짧게, 되게 짧게 준비했잖아요. 10월에 독일에 도착했고 도착 한 일주일 열흘 만에 이 지금 일하는 마트 일을 구했거든요. 너무너무 지금 생각해도 저는 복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주 6일 하루 6시간 동안 계속 일했거든요. 체력적으로 또 엄청 힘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소진이 계속 되고 있었던 것 같고, 언어가 안 통하니까, 제가 독일어를 잘 못하니까 감정적으로도 긴장된 상태로 꽤 오랜 시간 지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2달 전부터인가 한 2주 정도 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휴가를 받아서 쉬고 있는데, 휴가를 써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어디 뭐 여행을 가야겠다, 뭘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에서 휴가를 받은 게 아니고 저는 정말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갖고 싶다, 쉬고 싶다라는 생각에 2주 휴가를 낸 거거든요. 뭐 어떻게 생각하면 독일에서의 일상이 뭐가 그렇게 힘들었다고 2주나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이 필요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리고 저 자신도 저한테 이 휴가 정말 필요해? 너 2주 동안 뭐 할 건데? 이 2주 동안 뭐 할 건데? 계속 생산적인 이 마인드가 켜져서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침대에 누워서 쉬기만 할 거야? 이런 생각도 많이 드는데, 저는 제가 이 2주 동안에 아무것도 안 하는 휴가를 쉬는 시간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주기로 했어요. 저도 제 자신이 항상 놀라운 게 이 기간 동안 뭐 어디 여행을 갈 수도 있고 유럽이니까 잠깐 스위스를 가라, 뭐 이탈리아를 가라 이런 친구들도 많은데 정말 잠깐 여행을 갔다 올 수도 있고 딱 돌아다니면서 할 일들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왜인지 무언가를 막 재밌게 놀러 다니면서 하고 싶기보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늘어지고 싶은 욕구가 훨씬 더 크더라고요. 지금 내 이 상태가 건강한 마음인가 라는 <laughs> 생각도 들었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고 싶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맞는 건가? 근데 그냥 지난 8개월간 달려온, 그리고 그 전에도 한국에서 독일 오는 준비하는 기간까지 합쳐서 지난 한 1년 안 되는 시간 동안 달려온 나에게 2주 휴식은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회복하는 시간이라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무작정 늘어지고 싶은 지금 제 감정은 게으름이나 귀찮음 아니면 부정적인 감정이 아니라 그냥 제 내면이 보내는 진짜 쉼의 신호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를 해야만 하는 삶을 살다 보면 쉴 때 하고 싶은 것조차 떠오르지 않는 상태가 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를 비정상적으로 보지 않고 그냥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제게 필요한 거는 단순한 휴식이라기보다 그동안 나 진짜 열심히 살았다 라는 진심 어린 인정을 스스로에게 해줘야 되는 때인 것 같고, 지루하거나 공허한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지만 저의 휴가 기간 동안 그 공백을 통과하는 과정 자체가 회복이라고 느껴져요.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지금 베를린에 살고 있고 근처 유럽 국가들도 가까운 위치에 있단 말이에요. 저렴한 비용으로 여행도 가능하고 베를린 내에서도 구경할 곳이 되게 많지만 그 모든 것보다 저는 그냥 방 안에서 조용히 쉬고 싶은 마음이 더 크더라고요. 사실 호주에 있을 때도 그랬어요. 멋진 여행지나 맛집보다 그냥 제 방에서 조용히 보내고 동네 산책하고 이러는 시간들이 저를 훨씬 더 안정되고 행복하게 만들었거든요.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저한테는 자극보다 흐름이 더 중요해요. 이게 게으른 건가? <laughs> 라고 계속 스스로에게 불신을 갖기도 했지만 이건 게으름이 아니고 그냥 제 성향 그리고 발전된 저의 자기 인식에서 오는 선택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미래에는 점점 더 제 삶이 여유로워지고 그렇게 될 거라고 믿기 때문에 유럽 근처 나라 여행 가던가 아니면 베를린에서 유명한 다른 곳들을 구경 가던가 이런 것들이 조급함으로 다가오지 않는 것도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겠다라고 느껴진 게 지금 저의 삶은 그렇게 엄청나게 여유롭지 않단 말이에요. 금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그래서 지금처럼 여유롭지 않은 시기에 지금이 꼭 아니어도 돼. 나중에 모든 걸 경험할 기회는 또 올 거야. 라는 건 행복을 뒤로 미루는 성향이라기보다는 결국 제 삶과 미래를 제가 신뢰하고 있는 뜻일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런 그냥 편안한 마음, 아, 나중에도 할 수 있지, 지금은 쉬고 싶어 라는 마음이 드는 제가 아니 내가 뭔가 행복을 자꾸 뒤로 미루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저한테 행복은 쉬는 거예요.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방에서 시간 보내고 요가하고 동네 산책하고 요리해먹고 이렇게 어디를 여행 가거나 막 재밌는 걸 하는 것보다. 그래서 제 삶과 제 미래를 그냥 신뢰하는 이 믿음이 저를 조급하게 만들지 않고 무리하지 않게 해준다라는 긍정적인 인식의 전환이 됐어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라는 게 내 현실의 모든 문제들을 그냥 회피하고 싶다라는 마음이면 그거는 돌봐줘야 할 마음이겠지만, 그냥 여러분도 혹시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라는 감정이 있다면 무기력이 아닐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내면이 회복을 필요로 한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싶다라는 그 감정을 문제 삼기보다, 문제 삼고 그 감각을 억누르기보다 믿고 따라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하고 싶은 게 솟아오르려면 먼저 비워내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다시 말하지만 혹시 나는 또다시 행복을 뒤로 미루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질문이 들어도 확실한 건 지금의 저는 행복을 막 유예하는 느낌은 아니고 지금 당장은 회복과 쉼이 곧 행복이다 라는 이 직관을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뭔가를 해내는 것보다 오히려 충분하게 쉬는 게 훨씬 더 큰 용기와 능력이지 않을까라고도 생각하는 게, 제가 성공을 생각했을 때, 제가 꿈꾸는 성공을 생각했을 때 유명한 장소들을 다 돌아다니는 삶이 아니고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상태가 제가 정의하는 성공이거든요. 그럼 그 시간에 내가 뭐 유명한 장소를 가고 싶으면 갈 수 있는 거고, 안 가고 싶으면 오늘 안 가고 싶으면 안 갈 수 있는 거고, 그런 내 시간을 내가 맘대로 쓸 수 있다는 상태지 모든 재밌는 거 유명한 걸 다 하는 삶은 아니에요. 제가 그냥 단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래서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 조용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있는 이 모습이 어쩌면 제가 정말 원하는 삶에 조금 더 가까운 형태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억지로 여행도 가고 재밌는 거를 막 하는 것보다 그런 걸 선택할 수 있지만 지금의 나는 쉬고 싶어 라는 이 선택, 내 시간에 대한 온전한 선택권을 가지고 있는 이 시간이 제가 생각하는, 제가 꿈꾸는 삶에 좀 더 근접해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 2주의 휴식 시간이 회피라기보다 제가 꿈꿨던 라이프 스타일의 어떤 조용한 미리 보기, 맛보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한테도 그렇고 여러분한테도 그렇고 이런 시간을 충분히 누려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제가 좀 자주 생각하는 주제가 돈이거든요. 풍요. 사실 돈이라는 건 결국 파동이잖아요. 행동보다 뭔가를 막 열심히 하는 그 행동보다 먼저 그 사람의 존재 상태가 돈의 흐름을 결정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돈이 필요해 라고 말을 할 때 그 말의 진짜 에너지가 나 지금 너무 부족해 라는 진동이라면 그 말 자체가 이미 부족함을 계속 창조하는 주문이 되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나 역설적이게 진짜 부는 돈이 없어도 괜찮다 라는 파동에서 시작돼요. 그 말이 정말 가벼운 마음에서 나올 때 그게 바로 풍요를 끌어당기는 시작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묻죠. 저도 너무너무 아직도 궁금한 주제인데 쉬어도 일 안 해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그렇다 아니다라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 저는 그럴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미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이 존재하기 때문인 거예요. 실제로 365일 진짜 쉴 틈 없이 너무너무 맨날 맨날 일하는데 돈이 없는 사람들도 있고 편안하게 많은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핵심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고 무엇을 믿고 있느냐인 것 같아요. 세상에는 정답인 행동은 없는 것 같아요. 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풍요를 가져다주고 어떤 사람한테는 결핍만 더 크게 만들잖아요. 열심히 일을 하는데도 결핍 속에 사는 사람이 있고 열심히 한 만큼 엄청난 풍요를 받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똑같이 열심히 했는데, 그래서 결국 어떤 행동이든 그 안에 담긴 에너지와 믿음 그리고 해석이 그 행동을 정답의 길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어떠한 정답의 행동이 존재하는 게 아니고 그 행동을 어떠한 마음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정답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또 이렇게도 생각이 들어요. 세상에 결코 옳고 틀린 선택은 없다. 내가 어떤 선택을 했던 그걸 정답으로 만들면 된다. 이 말이 좀 와닿았어요. 무언가를 계속 돈을 벌기 위해 뭔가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뭔가를 막 더 하는 것도 아니면 그냥 쉬는 것도 그 자체로는 정답도 오답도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내가 그 선택을 했을 때 평화를 느끼고 있다면, 내 흐름을 신뢰하고 있다면 그건 반드시 자신에게 맞는 길이 된다는 거예요. 헷갈리는 지점이지만 이 신념이 되게 강하잖아요, 모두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뭔가를 계속 해야 해. 그래서 이 믿음이 부정적으로 작동하면 계속 뭔가를 하지 않으면 불안한 삶을 만든단 말이에요. 반면에 나는 이미 부유하고 흐름은 나에게 맞춰질 거야 라는 마인드는 노력 없이도 기회와 돈이 오는 경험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약간 마법처럼 들리기도 하는데 이게 정말 우주의 작동 원리이자 파동의 물리 법칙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한다. <laughs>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부를 창조해야 된다. 이 뜻이 아니에요. 그런 풍요로운 부의 파동을 보낼수록 막 뭔가를 꼭 해야 돼 이게 아니고 나는 이미 부유한 파동 속에 있어 라는 이 편안한 에너지를 내뿜으면 하고 싶은 일이나 움직이고 싶은 에너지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걸 억지로 또 막지는 말고 즐겁게 흐름을 타듯이 따라가면 된다는 거죠. 그게 진짜 행동을 통한 부의 확장이에요. 그래서 저도 아직 이 돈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더 초심, 감정 이런 것보다 더 초보의 마인드지만 지금 이 순간 그냥 나는 이미 괜찮아, 나는 이미 충분해 라고 진심으로 느낄 수 있다면 그건 이미 부의 파동에 진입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 이런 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가 진심으로 쉼이 필요해서 나는 존재만으로 괜찮아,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 돈은 어느 정도 내려놔야 된다, 좀 나에게 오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이 방향이 더 큰 부를 창조하는 에너지 쪽의 방향이라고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어떤 행동을 하던 뭔가 열심히 어떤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것 같은 분야를 공부하던 구인 구직을 하던 뭔가 돈을 벌기 위해서 행동을 하는 거던 아니면 그냥 오늘은 쉬고 마음 편안하게 쉬고 놀고 재밌는 거 하는 거던 그 행동을 내가 사랑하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게 자신에게 맞는 정답의 길이 되는 것 같아요. 풍요로 가는. 그래서 결국 삶은 내가 내 선택을 정답으로 만들어가는 여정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떠한 정답이 정해져 있기보다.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